오늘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셀럽분들이 이 카루소 패션쇼를 위해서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. 어떤 셀럽분들이 오늘 오실지 지금 위에서요 환호성 소리가 엄청나게 들렸거든요. 저는 그 소리를 아마 그분이라고 좀 짐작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도 그렇게 짐작하고 계신가요? 어떤 셀럽분이 함께 하실지 블루카펫을 통해서 함께 하시죠.
조금만 더 할게요. 조금만.
유노 유노 최강창민, 유노 유노 최강창민, 안녕하세요. 동아TV 스타일라이브 시청자분들이 너무나 보고 싶었대요. 인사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오랜만에 뵙습니다. 네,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동방신기입니다.
안녕하세요, 동방신기입니다.
네.
우후!
네.
자, 동방신기 두 분께서 함께 하셨는데 오늘은 좀 남성미 물씬 느껴집니다. 어떤 컨셉인가요?
오늘 저희 약간 비슷한데 조금 다른 그 대조적인 약간 굳이 따지자면 표현이 맞는 표현은 아니겠지만서도 굳이 표현을 하면 불과 물 같은 그런 비슷한데
네. 네. 네.
와.
또 다른 또 다르나 또 비슷한 그런 컨셉입니다.
<laughs> 네, 불과 물의 조화.
네.
오늘 패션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.